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. 그냥 상상만 해보는 거야. 그냥 상상만. 어? 상상만. 아니 그냥 편하게. 어차피 우리 둘이 나누는 이야기는 저 폭풍우에 다 쓸려 내려갈 거니까. 둘밖에 없잖아요. 어? 편하게 앉아서. 아니 어때요? 우리 이제 한 배를 탄 동료인데. 응.
지금 뭐 어떻게 한다고요?
자, 먼저 눈을 감아요. 상상을 해요. 이 자리에 나 아닌 타인을 앉히고 하늘을 날아요. 땅을 내려봐요.
하늘을 나는 건 좀.
자, 집중해봐요. 상상. 황혼이 져요. 어스름한 빛. 해가 지면 곧 밤이 찾아올 거예요. 하늘의 경계가 무의미해질 때 뭐가 보여요?
그림자가 보여요.
어떤 그림자?
날 해칠 새인지 날 지킬 화살인지 모르겠어, 모르겠어.
자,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 피하지 말고. 자, 날 믿고. 여긴 안전해. 두려워 마요. 이건 그저 상상. 눈 뜨면 잊을 꿈. 모든 것은 지금 여기 순간일 뿐이죠. 집중해서 한 번 더. 불안해 말고 그려봐요. 저 멀리 새는 당신이 되고 내 앞에 당신은 화살이 되죠. 어떤가요?
그림자가 걷혀요.
바로 지금
날 해칠 새인지 날 지킬 화살인지 보일 듯해, 보일 듯해 그림자가 거쳐요.
피하지 마.
날 해칠 새인지 날 지킬 화살인지 이제 보여요.
그림자 너머 그게 무언지 내게도 말해줘요.
이제 보여요.
예. 아, 괜찮아. 예, 좋았어요. <laughs> 좋은데? 아우, 잘하는데? <laughs> 반복하다 보면 훨씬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? 아, 진짜. 그럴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할게요. 새 무덤도 새 환시도 보이지 않는 날까지.